어차피 넌 여길 벗어날 수 없어, 모리안. 진짜 신이라면 이러고 있지도 않겠지. 잊혀져라. 그렇게 사라지는 거야. 네 세계는 내가 거두지.
저기 모리안 여신이.
얌전히 있는 게 좋을 거다. 저쪽도 제압해라!
아, 감격스럽구나. 여신을 구하러 찾아온 기사라. 여신, 여신 떠받들어주니 정말 신이라도 되는 줄 알고. 좋아. 작별 인사는 허락하지. 만나봐라, 네 여신을.
드디어 만나는군요. 가까이 와주시겠어요? 아, 당신은 이제야 보였습니다. 이 순간의 이유가. 기억하세요. 당신은 끝이 아닌 시작을 만드는 존재. 수많은 별 중에서도 찬란히 빛나는 특별한 한 사람이라는 걸.
아니야. 네가 이런 선택을 한다고? 안 돼. 멈춰! 모리안!